자, 구월 이십칠일 수요일 우리가 연휴가 시작되기 전 마지막 장, 어, 다음 주 수요일 일주일 후에 시월달 장이 시작되죠. 어, 시월달 우리가 매매를 숙달해야 될 그런 구간에 있는 종목에 대해서 오늘부터 시작했죠. 먼저 장전간종을 올려드렸던 종목, 여기 이 종목들이 다 오이평 어제 하단 종목이었습니다. 근데 지금 오늘 다 여기에서 우리가 오늘 장도 지금 장막판이 되니까 양장이 상승으로 전환했는데 오늘 장이 별로였습니다. 그렇지만은 우리가 이런 종목 오이평 하단에서 양봉 달고 양봉 달았을 때 일 차 매수자리, 그 다음 오이평을 돌파할 때가 이 차 매수자리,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이었다. 그 다음 엑세스바이오 오이평 하단에서 양봉, 오이평을 돌파하는 양봉, 셀바스헬스케어 오이평 하단에서 양봉, 오이평을 돌파하는 양봉, 한국무브넥스 양봉, 양봉, 이렇게 해서 이런 종목에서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었다. 우리 방에서는 일 일 일 내지 이 종목이 상한가가 안 나오면 이상하죠. 오늘 상한가가 없었습니다. 이상한 장이죠. 그래서 이런 오이평 하단에서 양봉을 달았을 때가 일 차 매수자리, 오이평을 돌파하는 자리가 이 차 매수자리입니다. 그럼 이런 종목을 포함해서 장전에 올려드렸죠. 이거는 유튜브에. 그 다음 오늘 장전에 장중에 리딩한 종목이 이 종목들입니다. 그럼 제가 장전 간종을 올려드릴 때 당일 추세 전환 캔들을 찾아라. 오늘 추세 전환 캔들은 팜젠사이언스, 이 종목이 오늘 최상단 이평선 이십이 평을 골든한 캔들입니다. 그래서 지금 이 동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여기에 종배도 가능하다. 눌리고 양봉 양봉, 내일 여기에 다음 어, 장이 서면은 여기에 매수 신호가 나옵니다. 그럼 이런 종목에서 충분히 수익을 줄 수 있다. 주식은 우리 산수에서 상식적으로 일 플러스 일은 이다. 그런 명제가 성립하지 않습니다.
제가 매매한 종목 오늘 이 어제 올려드렸던 종목 중에서 엑세스바이오 매매를 진행했거든요. 한번 어떻게 매매를 진행했는가 한번 보겠습니다. 일봉 오이평 하단에서 오이평을 돌파를 했죠. 그럼 오 분봉에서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장 시작하고 좀 늦게 매수를 했죠. 그 다음에 매도, 그 다음에 또 추매 눌림에서 매도, 매도. 여기서 매수하고 손절하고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 한국무브넥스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에서 매수를 하고 어제 매수를 했죠. 어제 매수를 하고 여기 첫 번째 매도는 어제 매수한 종목을 오 퍼센트에서 매도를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오늘 장중에 추매를 한 종목을 매도, 매도, 매도하고 이렇게 쭉 가버리는 거는 어쩔 수가 없죠. 그 다음 에쓰씨엔지니어링 한번 보겠습니다. 좀 줄여보겠습니다. 자, 어제 매수를 했죠. 어제 매수를 하고 여기 아래꼬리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일봉을 보시면은 어제 아래꼬리에서 매수를 해서 여기서 매도를 하고 다시 또 매수를 했어요. 그 다음에 매수를 하고 오늘 장중에 오를 때 매수를 하고 여기를 견뎠죠. 여기 하락할 때 눌림이 왔을 때를 견디고 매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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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매수를 하고 여기에서 음봉을 하나 더 줘버리면은 대책이 없으니까 매도, 그 다음 매수, 매도, 매도 이렇게 했습니다. 그 다음 또 매매를 진행한 종목은 없습니다. 오늘 세 종목, 저도 특별한 종목을 매매하는 거 아닙니다. 여러분들에게 장전에 올려드리고 저는 장중에 리딩을 하면서 저 나름대로 매매를 하고 있죠. 그 다음 이제 연휴가 끝나고 다음 주 수요일 일주일 이후에 종목이 중요하죠. 어, 연휴 기간 동안은 복된 시간 보내시고 다음 주 수요일 장 시작하기 전에 한번 보십시오. 남성 이는 음봉을 매수를 할 수 있는 자리가 나온다라고 하시면은 좀 이상하죠. 그렇지만은 제가 말씀드렸습니다. 주식은 일 플러스 일은 이다 라는 그런 명제가 성립하지 않습니다. 지금 이 양봉이, 이 양봉이 이십, 이백사십, 백이십, 육십, 이십이 평을 여기서 하단에서 골든을 했죠. 그리고 쭉 음봉으로 눌려버렸죠. 그러면은 지금 오늘 월봉 음봉으로 진입을 해버렸습니다. 그러면 월, 어, 다음 주 수요일 되면은 시월 달에 시작되면서 월봉이 양봉으로 되면서 이 캔들의 중간값을, 음봉의 중간값을 돌파하는 이 자리가 타점자리가 됩니다. 그 다음 위더스 제약, 이 캔들이 추세 전환을 확인한 캔들이 있습니다. 캔들, 대량거래, 대량거래, 상한가, 수칭 캔들. 그러면서 또 대량거래를 터뜨렸죠. 그런데 음봉을 눌려줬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 주 수요일은 이 음봉의 몸통 중간값을 돌파하는 자리가 타점 자리가 됩니다. 홈캐스트, 이 캔들이 추세 전환 캔들입니다. 근데 오늘 음봉으로 눌려버렸죠. 그러면은 여기 음봉의 중심값을 돌파하는 자리가 타점 자리가 됩니다. 케이티씨에스, 케이티씨에스는 이, 음, 이 양봉이 추세 전환을 확인하는 캔들이면서 계속 음봉을 누르죠. 여기서부터 캔들 낙폭과대가 왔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다음 양봉, 오늘의 저가 고가를 여기 돌파하는 이 검정색 이 자리를 돌파하는 양봉이 타점 자리가 됩니다. 최종 타점 자리는 여기 오이평을 돌파, 돌파하는 자리가 되겠죠. 호나이, 여기는 이 양봉을 표시를 해놨죠. 최상단 이백사십이 평을 돌파하는 이 캔들이 추세 전환을 확인하는 캔들. 그 다음 슈팅 캔들을 주고 대량거래를 터뜨리면서 여기 중간선 지지를 받고 오늘 오이평을 돌파하는 이 시가가 타점 자리입니다. 내일은 어떻게 됩니까? 추가 양봉이면서 여기를 어떻게 돌파하는가를 잘 지켜보셔야 된다. 비즈니스온, 이 캔들이 최상단 이평선을 돌파를 했죠. 여기는 지나온 캔들 이 캔들입니다. 그 다음 이 캔들. 그러면서 오늘 오, 이평 하단에서 어제 오늘 월봉이 양봉으로 되는 이 캔들 지켜보셔야 됩니다. 추적하셔야 돼요. 노을. 자, 오, 이평 상단에서 여기는 다음 추가 양봉이면서 칠천오백오십을 돌파하는 자리. 모아 데이터. 이 캔들이 이백사십, 백이십이 평을 돌파를 했죠. 그러면서 대량 거래를 터뜨리고 다음 주 수요일은 여기 캔들의 상단을 돌파하는 자리. 이렇게 해서 이 종목들은 다음 주 수요일 장정관종이 됩니다. 오늘 장도 별로, 별로인 장에서 대응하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연휴 기간 동안 복된 시간, 복된 시간 보내시고 다음 주 수요일 날 장전에 뵙겠습니다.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